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연성대학교 항공서비스과 연성엔젤스 이가은,
김가현,
이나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인스퍼레이션 특강을 들으러 학교에 왔습니다.
저희과 졸업생 선배님이시자 대한항공 현직 승무원분께서 방문을 하셨다고 합니다. 정말 기대가 되네요.
그럼 이제 창의교육센터 인스퍼레이션홀로 이동해볼까요? 출발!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희 담임 열심히 저희 담임 교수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도착.
자, 특강을 들으러 출발!
이제
안녕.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유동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 학교의 선배는 아니지만
오늘 시간 내서 이렇게 특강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오늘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만 해주시겠습니까?
오늘 1학년답지 않은 열정을 봐서 좋았고요. 뭐 연성대 우리 파이팅 하자고요. 꼭 힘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6학번으로 연성대학교에 입학해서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연성대학교 항공서비스과는 배출된 전체 항공 승무원 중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승무원이 가장 많습니다. 그럼 가연씨, 나린씨.
네.
인스퍼레이션 특강을 듣고 어땠는지 소감 한 말씀만 해주시겠어요?
유동혁 쇼호스트님께서 말씀을 너무 재밌게 잘해주셔서 2시간이 금방 갔습니다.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었으면 참 좋겠네요.
오늘 선배님의 조언을 듣고 저도 학교 생활을 꼭 열심히 하여 자랑스러운 연성인이 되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